네, 안녕하세요. 연극 히스토리보이즈 팀입니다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연극 히스토리보이즈 팀입니다. 많은 뮤지컬 선배님들과 동료분들이 축가를 준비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연극 히스토리보이즈 팀에게 왜 축가를 시켰는지, 금방 서문탁 선배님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. 다들 소화 잘 되셨죠?
네.
이제 가라앉혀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충분히 심호흡하시고요. 예, 저희가 아까 준비하는 동안 저희는 축가를 들으면서 도망가려고 했습니다. 이제 곧 들어보시면 알 텐데요. 왜 우리에게 축가를 시켰는지 모르겠지만, 예, 축가 저희 히스토리보이즈 공연 안에 있는 노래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. 개사를 했는데요. 가사에 잘 기울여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박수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한 곡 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긴장 풀지 마시고요. <laughs> 네. 자, 저희도 신나는 곡도 준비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연극 히스토리보이즈 팀입니다.
1, 2, 1, 2, 행운을 빌어줘 유부남 백년줄 떠난다 자유를 두 손을 흔들며 오굿바이 눈물은 지우고 신나게 축의금을 줘 내가 간직할게 우리 아이 부유 살 수 있도록 너와 나보다 첫째를 둘째를 셋째를 넷째를 다섯째 출산을 출산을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주 귀여운 축가 호흡도 잘 맞고.